통일선교 길라잡이 닥터 오
닥터 K의 진단과 처방!
진단과 처방 성탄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Merry Christmas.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I wish you Merry Christmas. New Year.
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가 잘 극복하고 희망찬 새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크리스마스인데 또 흰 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화이트 크리스마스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희가 12월 31일 날 목요일인데요. 마지막 날 정오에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국가적인 차원, 민족적인 차원의 트라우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식민 트라우마, 분단 트라우마, 이산 트라우마, 폭력 트라우마, 이렇게 네 가지 트라우마를 이야기했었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이런 트라우마를 경험했을 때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그게 어떤 게 있습니까?
어떤 트라우마를 겪은 그런 개인이나 국가들도 과민 반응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지나친 두려움이나 적대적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알아서 자꾸 회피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는 뭐냐면 반복적으로 그것이 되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계속적으로 그런 비슷한 유형의 어떤 관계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남과 북의 관계, 또 우리 민족 간의 아픔이 반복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과거의 경험, 그 기억, 그 감정, 우리 안에 역사적인 사건에 대한 기억들과 감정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집단 무의식으로 우리 사회 속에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몰입되어 가지고 분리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자아가, 그 상처 입은 자아와 내 성령으로 새로워진 자아가 어느 정도 분리가 되어지고 문제를 직면할 때 결국은 이제 용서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다.
네, 그게 바로 기독교의 정신이고 교회가 가지고 있는 힘이고 깨어진 이 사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직면이 너무 중요하다고 지금 강조를 해주셨는데 조금 이렇게 추상적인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수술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죠. 고름이 있으면 고름을 짜내야죠. 내버려 둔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위에 뭐 약만 바른다고.
엄청 아픈데.
짜야죠, 아파도. 그러니까 이 그 현실을, 진실을 직면한다는 건 반드시 아픔이 동반돼요.
그런 직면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힘, 그 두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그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실질적으로 복음으로 또 주님의 어떤 도우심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했던 경우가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제가 굉장히 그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는데요. Healing the America's Wounds라는 그 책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제 미국의 상처를 치료하라는 책이에요. 미국이라는 거대한 국가의 트라우마가 뭐냐? 영국의 식민지로 살 수밖에 없었던 그 미국 초기 정착자들이 그들도 역시 그런 피해를 겪으면서 그 원주민들을 나중에는 학살을 했던 그런 잘못들에 대한 것들이죠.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미국 주류 사회에서 그걸 눈 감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이 존 도슨 이 책을 쓰면서 이 나라가 정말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역사적 진실을 직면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이제 Reconciliation Walk라 해가지고 화해의 걸음. 그런데 이거를 추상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모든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일어나서 그 당시에 피해를 주었던 원주민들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구하고 입으로만 그친 게 아니라 실제 보상도 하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들을 협력 관계를 만들어서 친구가 되는 그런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것이 미국 사회에서 교회가 그걸 주도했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그런 신뢰가 있었군요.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 우리 닥터케이의 영상 촬영을 담당해주고 계신 이성수 선교사님, 영화 선교사님이 찍으신 영화 중에 뷰티풀 차일드라고 하는 다큐 영화가 있어요.
네. 네. 아, 예. Beautiful child.
아, 네.
예, 그렇죠. 예. <laughs> 본토 발음으로.
<laughs> 뷰티풀.
Beautiful child. 예.
<laughs> 네, 그 영화가 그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에서 그 성공회 성직자들이 원주민들을 위한 기숙학교를 많이 짓는데 아동들에 대해서 성폭력과 아동학대 같은 것들이 너무 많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피해 입은 아동들에 대해서 죽여서 그냥 매장해버리는 일들도 생기고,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풀어내시면서 교회가 일어나서 아동들의 어떤 피해 사례들 이것들을 이제 발굴해내고, 그리고 결국은 그걸 복음으로 이겨내서 실질적으로 가해자가 회개하고 또 피해자는 적절한 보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영화로 이렇게 담아냈던 것들도 봤거든요. 그걸 할 수 있는 건 결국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강력한 자아를 입은 사람만이 그 일들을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국 교회조차도 한국 사회도 하나가 안 되고 그걸 하나 되게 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남북을 하나 되게 할 수 있겠는가. 사실 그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북한 선교에 대한 비전을 주시면서 주셨던 질문이었거든요.
한국 사회 지금 역사 속에서 민주화 과정에서 그 상처가 여전히 있다고요. 그게 이제 남남 갈등, 그 다음에 동서의 갈등으로 지금 이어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용서와 화해를 통해서 통일을 만들어내는 역량을 우리 내부적으로 키워낼 수 있는 좋은 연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쥬빌리 통일구국기도회에 제가 이제 헌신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지 않고서는 남북을 통일할 수 없다고 하는 마음을 분명하게 하나님이 주셨고, 다른 어떤 것으로는 하나 되기 어렵지만 기도로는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쥬빌리 통일구국기도회 확산을 2011년부터 저희들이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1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제 국내에 14개 지역이 이렇게 각각 매월 한 번씩, 혹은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매주 목요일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를 10년을 하고 뭐 각 지역 모임은 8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요, 정말로 우리가 교단도 틀리고 지역도 틀리고, 그런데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완전히 하나가 되어지는 걸 최근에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다릅니다. 이야기를 해보면 분명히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좀 진보적인 또 보수적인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공격하지 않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게 넓어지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인정하는 거죠. 예. 다양성을 인정하는 거죠.
마음의 넓이, 이것을 우리가 얼마만큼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넓힐 수 있나. 이게 결국은 남남 갈등의 문제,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가면 남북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하고 우리가 또한 연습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쥬빌리도 사실 10년을 연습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우리 한국 교회에 더 많은 지도자들 그리고 평신도들이 이런 마음을 넓히는 연습, 다른 사람의 생각들, 이걸 또 진실을 직면하기 위한 노력들, 이런 걸 더 많이 해서 한국 교회에서부터 용서의 일들이 먼저 시작되어지기를 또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 바라기는 지금 이 진영 싸움에서 양쪽으로 교회가 갈라지지 말고 이것을 하나로 만드는 어떤 그런 운동을 좀 그런 것을 교회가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진영 논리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보자.
네.
네.
아니 근데 그거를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뭔가를 좀 구체적인, 네, 말로만 하지 말고 뭔가 좀 구체적인, 뭐예요?
<laughs> 말로만 하지 말고. 저는 그거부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서로를 향해서 비난하는 일부터 안 하기.
예.
그거 어떨까요?
그 좀 다른 생각이 있으면 좀 듣고 말이죠, 그죠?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좀 들어주고, 그죠?
네.
혀를 깨물면서 들어줘야죠.
<laughs> 혀를 깨물면서 아픈데?
힘들어도. 예. <laughs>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딜레마가 이거인 것 같아요. 가해자가 진짜 회개를 한다면 나는 충분히 용서해 줄 마음이 있다. 그런데 자기의 잘못을 인정을 안 하는데 어떻게 용서할 수 있냐.
이게 화해하고 용서를 착각하는 것 같아요. 화해는 쌍방간에 하는 겁니다. 용서는 상대방이 잘못을 뉘우치든 안 뉘우치든 상관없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용서거든요. 우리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 사람들이 생각이 복음 통일은 저곳에 빨리 가서 교회 세우는다. 그게 아니고 복음의 정신으로 통일을 이끌어 나가는 주체가 돼야 된다.
오늘 특별히 성탄 이브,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 중에 본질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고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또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 아기 예수님의 정신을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용서의 길, 화해의 길을 앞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게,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이가 원수됐잖아요. 우리랑 북한이 원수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다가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그분의 아들을 보내셔서 정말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신 마음으로 우리가 북한을 향해서 다가가고 우리가 그들을 용서하고 또 그들을 품고 이렇게 한다면은 이 화해의 역사가, 복음의 역사가 저 땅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치해 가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온전한 사랑으로 두려움을 내어 쫓고 이 분열의 영을 십자가의 정신으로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역사를 감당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요. 다음 주 12월 31일 정오 낮 12시에 저희들이 첫 번째 생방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 그건 성구영신 생방송입니까?
아, 그렇겠네요.
아, 그렇게 되네요.
네네.
네.
<laughs> 밤이 아니고 낮 12시입니다. 점심시간인데요. 그때 생방송을 열 테니까 많이 접촉해 주셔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응원도 남겨주시고 평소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 그때 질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또 풀어낼 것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에게 좋은 책들, 저희 포엠북스에서 나온 책들을 선물로 이렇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와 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마무리를 할까요?
네.
네. 통일선교 길라잡이 닥터 오
닥터 K의 진단과 처방.
진단과 처방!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주에는 생방송으로 뵙겠습니다.
성탄절 잘 보내세요.